다정한 변태라. <laughs> 변태들은 좀 다정하지 않나요? 아닐 수도 있어. 좀 신사적인데 변태 같은 사람이 진짜 도망가야 되는 사람이야. 짝 캐릭터지 참. 무심코 내 취향대로 짜고 있었네. 약간 내가 고양이니까 약간 야옹이 느낌 났으면 좋겠다. 야옹이래 씨, 뭐라는 거야? 그 강아지? 차슈님 야옹이에요? 제 일러스트 보시면 모르시겠나요? 저 이렇게 생긴 고양이 헤드셋 끼고 있는데. 고양이이진 않지만 고양이 거를 끼고 있긴 하죠. 헤드폰? 어깨가 마음에 드네요. 그런가요? 헤헤. 청자들 캐릭터 디자인 해달라 그래서 하고 있었어요. 어떤 이미지가 좋을까 하고. 이케맨 댕댕이 공에 고양이 수하면 되겠네. 확실히 댕댕이 공의 고양이 수가 조금 더 그거 같기도? 정설 같기도? 하지만 역도 맛있다. 저는 다 가리지 않습니다. 일단 알몸을 먼저 그리고 그 위에 옷을 입히자. 제가 사실 남자 어깨를 되게 못 그리거든요. 어려워. 헉, 흉부가 기가 막히네. 어깨 너무 넓다고요? 젠장, 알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의견에 약한 남자. 그래서 좀 약간 강아지면 다부진 체격이면 좋겠다는 이미지가 있어서, 물론 큐타미를 자랑하는 강아지도 있긴 하지만 제 안에 강아지상은 약간 얼굴은 순하게 생겨서 몸은 안 그래? 약간 이런 기억이기 때문에 얼굴을 그리기 전에 몸을 먼저 그렸으면 좋았을 텐데. 낙서할 생각이었는데 약간 진지하게 하게 됐네. 저는 그래도 약간 굴곡이 있는 게 좋기 때문에 확실히 좀 약간 굵겠다. 근육이 있으니까. 땀뻘뻘. 왠지 모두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창피하다. 내 그림을. 이 정도까지만 그릴까 일단? 이미지를 잡는 정도니까. 시청자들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 일단 변태다. 저를 좋아하는 거야? 맞죠? 나를 좋아함. 그리고 변태임. 얼굴이 약간 위로 올라가 있네. 약간 잠깐 잘못 건드렸어. 사이트는 편집이 참 쉽지가 않아. 바바리 코트라도 입혀야 되나? 바바리 코트 입는다고 근데 다 변태는 아니잖아요. 바바리 코트 입으면 멋짐. 그냥. 그러게 코트 입혀야겠다. 코트가 잘 어울릴 것 같은 상황이야. 목폴라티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 코트에는 목폴라티지. 얘 팔이 까져 있는 거임. 이러면 개변태 같긴 한데 농담이고요. 그래도 약간 저는 청자분들이 멋쟁이였으면 좋겠기 때문에 제가 변태라고요? 부정은 하지 않을게요. 변태끼리 어디 은밀한 이야기를. <laughs> 다들 변태이기 때문에 제 방송에 들어오는 거 아닌가요? 분들 다 변태잖아요. 해야 한다고요? 충격. 왠지 팬티인 채로 놔둘까요? 변태들이니까. 바지를 입힐까 했는데 바지가 따윈 사치지. 변태들에게. 변태 쉽지 않네. <laughs> 요즘 변태컷 되게 높아요. 모르셨나 보다. 저도 바지 벗어야 한다고요? 저는 왜죠? 제 바지는 소중해요. 여러분, 제 바지는 소중해요. 사실 평소에는 바지를 안 입긴 해요. 집에 있으니까. 제 방에 있을 때는. 덥잖아. 덥잖아. 변태에게 바지는 사치라면서요. 나도 소중해. 그러니까 가져갈. 이 사람들 자료 한번 찾고 오면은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푼 쪽이 좀 더 낫겠다. 좀 더 섹시. 빤슈덩이 한번 봐야 되는데. 빤슈덩이라는 말 너무 천박하지 않아요? 웃기네. 빤슈덩이. 여러분들에게 약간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컬러링을 약간 <clears throat> 치지직스럽게 할까? 근데 유튜브 친구들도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유튜브 친구들은 눈을 좀 빨갛게 할까? 아니야, 근데 눈을 초록색으로 할 생각이었는데. 바지군요. 좋다 좋다. 흰 바지? 이것이 흰 바지로 보이십니까? 흰 바지로 보이십니까? 변태에게 바지란 사치다. 어쩌다 보니 정상처럼 보임. 선량한 얼굴을 그려서 그래요. 제가 좀 선량한 얼굴을 잘 그린다? 좋아해서? 선량한 얼굴로 팬티 차림의 남자가 온다. 그 여러분이잖아요. 선량한 얼굴로 날 유혹해놓고서 변태인 여러분이잖아. 치즈직 같은 느낌으로 눈은 초록색. 사실 치즈직이면은 머리 흑발하는 게 맞긴 한데 유튜브 친구들은 어떡하지? 저 메롱을 너무 좋아함. 치수 평균 높네. 이렇게 이쁜 얼굴이었다니. 제가 근데 좀 못생긴 걸 그리면 자살하고 싶어하는 병이 있어서 그래요. 어쩔 수 없음. 저 못생긴 것도 그리라고 하면 좀 약간 자살하고 싶어해서 저를 살리기 위한 그거예요. 특단의 조치예요. 나는 모든 걸 좀 예쁘게 바라보고 싶어. 사이톨 잘 안 쓰는데 낙서하는 사이톨이 좀 더 제격이지 싶어가지고 사이톨 쓰는 거라 지금 약간 안 익숙해서 미스를 자꾸 하네요. 원래는 포토샵이랑 클투만 쓰는데. 미리 말해야겠다. 치수가. 네, 잠깐만요.
치수가 미안해. 네? 뭐 때문에 미안한 거죠? 귀여워서 미안한 건가? 하나씩 옷을 벗기는 기분. 깍! 중독될 것 같아. 팬티도 입혀야겠다. 벗어. 팬티는 무슨 색이 좋으세요, 여러분? 유두도 그려야지. 변태들이 유두 묘사 같은 걸 놓칠 리 없지. 야, 유두는 특별히 열심히 묘사해야겠어. 그냥 검정하죠. 제 취향이 들어가면 미감이 그려질 것 같은데 일단 얘기해보시죠. 저도 미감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저 진짜 미감 좋은 편 아님. 빨간색이요? 유튜브 색깔이기 되긴 하네. 일단 해봅시다. 살려보자. 또 이거 그렸다고 나 치즈직 정지 먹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너무 멀다. 옷 입히면 그만. <clears throat> 빨간색이요? 또 벗겨야 되잖아. 일단은 한번 해보고 빨간색 위주의 컬러링이 너무 구리면 다른 걸로 바꿉니다. 뭔가 그 해병대 팬티 같은 느낌이긴 한데 일단 벗기자. 빨간색에 검은색 조합이면 되게 눈에 띄긴 하겠는데. 이제 여기다가 산타보이 같다. 검정색에 빨간 밴드 들어줘도 좋아요. 확실히. 근데 약간 핫보이 같은 느낌은 있네요. 소방차 같기도 하고. 약간 구린 느낌이 없진 않다. <clears throat> 넣어야 되나? 넣어야겠죠? 속옷이니까 그림자를 넣는 것 뿐입니다. 아, 이것도 숭해. 검열, 검열. 좀 숭한데? 조금 검열하자. 자중하자. 정신 차려. 저 정지 먹는 거 아니죠? 제발 아니라고 해줘. 애초에 좋아하지 않았으면 부담스러운 말 하진 않았어요. 사실 무난한 건 이런 계열이긴 한, 아니야. 어딨어. 이런 계열이긴 한데 채도를 좀 낮추는 이런 느낌이 좀 무난하긴 하죠. 약간만 높일까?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빨간 팬티여도? 방금 건 너무 산타 팬티였어. 괜찮죠? 채도를 낮추면 괜찮답니다. 근데 이러면 진짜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는 남자 되는 거지. 청자들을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는 남자로 만들어버렸다. 여러분 팬티만 입고 돌아다녀 보실래요? <clears throat> 내가 좋아해준 다음 팬티만 입고 돌아다닐 거라고요? 헉, 이거 고백이잖아. 여기에 이제 바지 입히자. 흰색 바지 괜찮은 것 같죠? 같이 다녀줘야 한다고요? 제가 왜요? 전 싫어요. 일단 안 보이니까 회색으로 칠하고. 근데 완전 야외 플레이잖아. 이런 말 하지 말까요? 그거잖아, 그거. 집중하다 보니까 말이 없어져. 짠. 어때? 요? 그리고 항상 변태같이 볼을 붉히고 다님. 이거 약간 주인님 플레이 하자, 핵핵 오늘도 그거 하자, 약간 이런 표정인데? 핵 주인님 오늘도 그거 하자, 그거. <laughs> 벗기면 밧줄 있을 듯. <laughs> 저는 홍조 넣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멍멍이는 갈색이 조금 귀엽지 않나. 컬러링을 좀 베이지 계열로.
다른 색이 괜찮은 게 있는지 한 번씩 보고. 금발이 좀 귀엽다. 금발 가까운 느낌도 괜찮고. 강아지 같다는 느낌 좀 안 드네. 색깔을 좀 이렇게 하니까. 밝은 컬러여야지 강아지 같은 느낌이 빵빵 되긴 한다. 그리고 저도 혓바닥 그거 있거든요. 그스그텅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바지를 벗길 수 있게 준비를 해놨다. 어디서든 하나씩 차례차례 벗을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이제 내장까지 벗어버리는. 맞아요. 포카리 스웨트가 왔어요, 여러분. 비방에서 아래까지 그리시는 거구나. <laughs> 저기요. 아, 그리고 저는 약간 이렇게 챙스러운 변태 컨셉이 있는 친구들은 귀걸이를 달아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 귀걸이를 달아줄 겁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치지직이라는 그걸 해야겠다. 좀 쨍한 컬러로. 또 모르겠지, 이게 치지직이라는 것을. 아니야, 너무 눈에 띈다. 한쪽만 하자. 유튜브는 어디다 달지? 아니다, 그냥 배지 같은 걸 그리자. 이거 맞지 않나? 모르겠네. 와, 근데 이거 달자마자 확 촌스러워지긴 한다. 없을 땐 괜찮은데. 어쩔 수 없다. 왜냐, 당신들의 시청자들을 상징하는 거니까. 짠. 끝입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홍조만 넣으면 이상해지는. 옆에 차슈분도 그럴까? 저 그림 그릴 때 무의식적으로 손에 힘을 너무 많이 줘서 약간 걱정. 차수님이랑 치수 중에서 누가 더 큰가요? 누가 더 컸으면 좋겠어요? 이거 중요하다. 재밌다 이거. 저 지금 개 고민 중. 말해든 저희가 더 커야 되지 않을까요? 아, 제가 짜는 외관상 이런 애들이 대물이긴 하거든요. 근데 왠지 넘겨주고 싶지가 않아. 지는 기분이야. 제 사이즈를 좀 들어보자고요? 비밀. 이다 여러분. 키 몇 센치로 할까요? 170, 180, 190.